남주 김지용은 대학 동기들과 술을 마시다가 취한 몸으로 혼자서 집에 가려고 했습니다. 그때 너무 취기가 오기 시작한 거죠. 대학로에서 꾸벅거렸고 결국에는 잠이 들었을 때는 한 여자가 말하죠. 불이 있냐는 말 함께요. 사실 담배 피우려고 필요했던 거지만 그 모습에 두근거리는 남주 김지용.
그때 김지용이 주접 떨고 있죠. 자신의 마음에 활활 불타오르고 있다고 하네요. 이때 많은 독자들이 웃음 터졌다는 소문이 있는데 사실 저도 웃겼어요.
이때 여자는 재밌게 반응하는 지용이 보면서 웃음을 지어주네요. 뭔가 예쁜 것 같기도 하네요. 거기에 같은 대학교 다닌다는 이야기 들었고 전공도 각자 털어놓습니다. 남주는 조소과 여주는 회화과 다니고 있다는 말 끝으로 잠시 또 대화하다가 잠에서 깨어난 남주 김지용. 이때 모르고 학교에서 잠들었다가 깰 무렵에 누가 찾아온 것 같죠? 그건 바로 나이 차이 좀 나는 선배였습니다. 이름은 김곤대라고 하네요. 이때 지용은 곤대 선배는 꽤나 사람들을 알고 있으니까 밤에 봤던 회화가 정지에 대해 물어봅니다. 당연히 알고 있었지만 충격적인 이야기 듣게 되는데요. 2년 전에 자살했다는 이야기 듣게 되죠. 물론 지용이는 인정할 수 없다고 자신이 직접 밤에 봤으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보네요. 이때 다시 한번 현실 부정하고 있었던 김지용은 곤대 선배에게 물어봐도 역시나 같은 대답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직접 찾아보려고 했지만 소용이 없었고 친구의 남친도 마침 회화가라고 해서 물어봤지만 다른 이름 지혜가 있다는 것도 듣게 되죠. 어느덧 시간이 지나 친구가 수업 다 듣는 동안에 또다시 잠에 들죠. 역시나 여주 정지혜가 있었고 그 모습에 매우 놀라버리네요. 그렇게 찾지 못했는데 자기 앞에 있었으니까요. 이때 지난번에 약속했던 걸 지켜내기 위해 라이터도 주고 담배도 못 피우지만 조금씩 친해질 무렵에는 각자 찾아보려고 했는데 서로 전공 뻥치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여주 정지혜가 말합니다. 무슨 21학번이냐 19학번에게 물어봐도 모른다고 내 꿈속 세상에는 2019년이었던 것. 진짜 꿈인 걸 알아챘지만 죽은 사람이 왜 자신의 꿈에 나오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니 게다가 꿈에서 봤던 남자가 호프집에 등장합니다. 여주 친구였던 거죠? 진짜 저라면 소름이 쫙 돋겠네요.
지용이는 꿈에서 봤던 남자인 권기성에게 정지에 대해서 물어보려고 하자 곤대 선배는 둘이 사귀는 관계냐고 말장난까지 합니다. 거기에 기성이는 애써 외면하고요. 다시 물어봤지만 지혜가 자살했다고 확실함을 느끼죠. 이때 생각한 지용이는 집에 돌아와서 잠에 들었고 눈을 떠보니 정지의 집에서 깨어났을 때는 아니 글쎄 같이 누워있는 걸 확인하자 놀라버렸습니다. 물론 여주는 미친 사람인 줄 알고 주거침입죄로 신고하려고 하자 지용이는 그렇지 않다고 하죠. 자신이 정말 2021년에 왔던 사람이라 하고 그걸 못 믿고 있는 여주 정지혜였네요. 그렇게까지 싹싹 빌고 있는 남주 지용이 보면서 다시 생각에 빠지고 있는 여주. 정말 미래에서 온 게 맞다면 증명해보라는 의미로 지용이를 빤히 보는데요. 과연 어떤 증명인 걸까요? 과연 이 두 사람은 어떤 식으로 이야기가 흘러가게 될까요? 지금까지 네이버 웹툰 나타나주세요 이라는 작품입니다. 죽은 사람이 갑자기 꿈에 나와서 친해지고 있는 마음이 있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설랭이 분들. 또한 보시다 보면 좀 눈물이 나는 작품이라고 생각해요. 조금씩 서로에게 호감까지 생겨나는 거죠. 게다가 남주는 지혜 보기 위해서 꿈을 꾸기 위해 노력한다고 해요. 덤으로 작가님이 여주 덕질하고 있네요. 이런 모습에 독자분들은 웃음꽃 핀다고 합니다.
지용이는 왜 자신이 잠에 들면 과거로 오는지 알 수 있을까요? 뭔가 과거로 들어가서 서로 썸 타는 내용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그런 장르가 많다고 하네요. 참고로 설화량님은 말할 수 없는 비밀 영화가 떠올랐다고 합니다. 설랭이 분들은 어떤 작품 떠올랐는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 때 만나요.